오월 한 달 여러분의 마음이 시원하게 되시고 여러분의 마음이 평안으로 가득 채워지시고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주님이 주신 위로와 행복이 넘쳐나는 한 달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는 굉장히 공부도 많이 한 사람이요 똑똑한 사람입니다. 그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삼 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생활하면서 예수님의 죽으심을 보고 부활하심을 보고 승천하신 것을 보고 난 다음에 자기가 이끌고 있는 공동체 교회를 예수님이 하신 것들을 어떻게 정리해서 저들에게 가르쳐주고 후손들에게 남겨줄까를 생각해서 마태복음을 쓰게 됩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십팔 장은 교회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기록을 합니다. 교회란 어떤 것인가? 먼저 그 삼 절 한번 보십시오. 십팔 장 삼 절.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땅의 교회는 천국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땅의 교회가 천국과 연결되어 있는데 교회는 누구나 들어올 수 있습니다만은 천국은 누구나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 사 절에 교회에 들어왔을지라도 천국과 연결될 수 있는 사람을 소개를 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이 땅의 교회가 천국과 연결되어 있는데 교회에 들어온 사람 가운데서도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가고 천국에서 대단한 인물로 인정받게 되는가를 오늘 소개를 하면서 누구든지 자기를 어린아이같이 낮출 줄 아는 사람, 천국과 연결된 사람이요 천국에서도 큰 사람이다. 우리 은혜교회가 교회에 들어와서 자기를 낮추는 겸손함이 있는 그런 사람들로 가득가득 채워질 수 있고 오늘 여러분들이 그 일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만 교회는 하나님 나라와 천국과 연결되어 있는데 특별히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조심해야 될 것. 자, 육 절 보십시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교회는 실족시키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목사도 성도를 실족시키시면, 시키면 안 됩니다. 성도들끼리도 그 누구도 다른 성도를 실족시켜서 교회를 떠나게 만들고 견디지 못하게 만드는 일을 하면 안 된다고 지금 성경은 말합니다. 칠 절 보십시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실족당한 사람보다도 더 심각하게 하나님이 문제 삼는 것은 실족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교회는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사람이 없기를 바랍니다. 이 실족시킨다는 말이 얼마나 무서운가. 지옥불에 던져 넣겠다 그럽니다. 팔 절 끝에 보십시오. 영원한 불에 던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교회에서 자기를 낮추는 사람을, 겸손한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일, 아주 심각한 일이다 그럽니다. 그 다음에 십이 절 보십시오. 교회가 무슨 일을 해야 될 것인가? 우리 은혜교회가 해야 될 일, 여러분과 제가 집중적으로 해야 될 일입니다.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교회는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을 찾는 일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과 저도 옛날에는 잃어버린 하나님의 양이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찾아줬고 나를 불러서 이제 교회에 들어왔고 천국과 연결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주변에는 지금도 하나님의 양인데 길을 잃어버리고 헤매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십사 절 보십시오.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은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뜻이 아니니라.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곳입니다.
여러분의 뜻이나 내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 그 아버지의 뜻 중에 뜻은 예수를 믿게 하는 것입니다. 구원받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해야 될 일, 오늘 십오 절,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다. 교회는 권면해야 됩니다. 집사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성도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좋은 길로 권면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교회가 꼭 해야 될 일, 그러니까 십칠 절 보십시오. 만일 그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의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취급해도 된다. 교회가 하는 말, 천국과 연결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교회가 하는 말을 귀 기울여 집중해서 들어야 됩니다. 이제 그런 가운데 오늘 십팔 절에 교회가 하늘 천국과 연결되어 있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 말씀 읽으시면 어떻습니까? 내가 섬기고 있는 교회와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가 연결되어 있다라고 느껴지십니까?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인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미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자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준다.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린다 라고 엄청난 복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 신앙 고백하고 교회가 되고 천국을 소망하며 사는 사람들에게 오늘 똑같이 말씀하세요. 너희가, 여기서 말하는 너희는 자기를 낮추는 자, 잃어버린 자를 찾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자, 교회가 권면하는 말을 받아들일 줄 아는 그 사람들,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우리는 이 약속을 붙잡고 매는 일과 푸는 일을 기도로 하시기 바랍니다. 생활 속에서 묶고 푸는 일을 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너희가, 그 십구 절 보십시오. 도대체 너희가 누군가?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기도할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기도할 줄 아는 사람, 권면하고 그 권면을 받아들이고자 기도할 줄 아는 사람, 길을 잃어버린 양을 찾고 그 양을 찾아서 함께 기뻐할 줄 아는 그 사람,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추고 실족치 않게 하려고 기도하는 그 사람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답니다. 너희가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시리라. 응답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더 엄청난 얘기를 이십 절에서 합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우리는 누구 때문에 모이지 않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모인 곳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의 이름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예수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신 분이라고 예수님의 이름을 확실하고도 분명하게 두 가지 예수님의 이름을 마태는 우리에게 소개해 줍니다. 예수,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 자기 백성입니다. 예수 이름은 임마누엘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오늘 이십 절도 보십시오. 두세 사람이 예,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예수도 그 두세 사람 중에 있느니라. 교회는 예수님과 함께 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을 머리로 해서 각각 그 머리의 통제를 받는 우리 몸, 지체, 손, 발 이런 역할을 해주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 교회라 그럽니다. 그래서 교회가 해야 될 일 중에 해야 될 일, 그 이십 절부터 나오는 겁니다. 용서하는 것. 교회가 해야 될 일 중에 해야 될 일, 용서하는 겁니다. 기꺼이 용서합니다.
이십일 절 읽어보십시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이 말씀의 배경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랍비들, 선생님들이 제자들을 가르칠 때 세 번까지는 용서하면 된다라고 가르쳤는데 베드로는 그들보다 훨씬 더 당당하게 일곱 번까지 용서하면 되지요, 이런 식이에요. 그런데 교회는 천국과 연결된 교회를 섬기는 겸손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사람들은 일곱 번이 아니라 이십이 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끝까지 용서하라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월달 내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 나에게 하나님이 우선권을 주신 것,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우선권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네가 매면 내가 매고 네가 풀면 내가 풀게. 단, 너 혼자도 중요하지만 너와 뜻을 같이 하고 마음을 같이 하고 겸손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두세 사람이 함께 기도하는 것, 함께 모이는 것, 그들에게 나는 더 관심이 있고 내가 더 집중해서 보고 있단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하늘과 땅이 연결된 여러분의 믿음 생활. 하늘과 땅이 연결되어 있는데 거기 오르락 내리락 하는 천사가 있답니다. 천사를 동원해서 내 기도를 하나님께 가지고 가고 하나님이 주신 응답을 내게로 가져오는 천사가 동원되어지는 멋진 증거가 있는 올 한 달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